제가 이렇게 이제 창조가 됐잖아요. 하나님이 뭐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러면 그 전에는 제 영혼이 존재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음.
하나님이 낳거나 아니면은 했다고 했으니까 아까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음, 네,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근데 이제 나를 나를 그 저기 낳거나 아니면 만들기 전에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알고 있었죠. 왜냐하면 저- 전지전능하기 때문에 미래에 대해서, 미래라는 표현은 적절하지 않는데 아무튼 우리는 이제 시간대에 사니, 사, 시간 차원에서 사니까 미래 뭐 과거 얘기하는데 뭐 하나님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이제 시간대가 있다고 합시다. 나를 만들었다고 하니까 아니면 뭐 낳았든지 그러면 그 전에는 나에 대해서 몰랐던 건 아니죠.
음,
내가 언제 태어날 거고 언제 한 건지는 알았죠.
음,
전지니까.
음,
그러니까
아, 근데
음,
그러니까 만드는 거 언제 내가 만들 만들어짐을 당하고 내가 언제 선택을 해서 언제 지구에서 태어나고 언제 죽을 건지는 다 알았나요?
음.
아니면 몰랐나요?
음.
아, 언제 지, 지구에서 언제 태어나고 언제 죽
아니, 아니,
네.
아니면 전세에서?
전세에서. 아, 전세에서 영혼을 만들기
전
아, 영혼을 만
전. 네.
근데 그것도 이제 확장을 하면 그런 얘기죠.
네, 아, 네, 네.
전세에 있을 때 내가 전세에 있었어요. 지금 현재.
음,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지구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 뭐 이천이십 년에 태어난다고 합시다.
네.
하나님은 이미 그걸 알고 있냐 이거죠.
음,
그 만, 만들기 전부터 우리를 창조하기 전부터 아니면
이천이십 년에 태어날 아니요. 그거는 확장한 질문이고 지금은 이제 전세에 내가 지금 영혼으로 있어요.
네네네.
이제 내가 선택을 해서 언제 태어날 거, 그러니까 언제 지구에 갈 건지 내가 선택을 하는데 사실 저는 영혼이 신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모르죠.
네네네네네네. 네.
언제 사실 갈 건지. 근데 하나님을 알고 있냐 이거죠. 정확하게 몇 시 몇 분 몇 초에 언제 그 저기 어느 지역에 그러니까 한국이든 뭐 일본이든 간에 거기서 태어날 거냐.
음,
그거를 이제 알고 있냐 이거죠. 그 전지라는 표현을 쓰면 알고 있어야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큰 틀은 정해놓고 거기서 우리가 뭐 중간중간에 선택할 것을 정해놓고 약간 아, 정해놓다든가 뭐 조금 네 세부적 이렇게 이렇게 되고 거기서 우리가 이렇게 선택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선택하면 이렇게 될 것이라는 걸 미리 알고 있나 그, 그건가요?
사실 예, 그게 이제 세부적인 질문이에요. 예.
혹시?
그게 이제 확장된 질문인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결국에는 이제 질문할 것은 이제 여, 여, 내가 이제 그 영혼으로 태어나기 전에는 알고 있었냐 아니냐 그건데,
아, 아 우리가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건지도 알고 있었냐 이건가요?
약간,
그렇죠. 예, 예지론이죠.
아, 그쵸.
아, 예정론이죠. 아까 제가 이제
어,
음, 그렇죠, 그렇죠,
이분한테
근데
그렇죠.
질문한
그렇
예정론이죠.
것처럼.
그렇게 되면 선택 의지가 의미가 없어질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나 아니 왜냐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나는 한국에 태어났어요.
네, 그렇게 된다면 만약에
그러니까 이제 한국의 정서에 의해서 자연 자연적으로 일본이 좀 나쁘다 이렇게 이제 그 알고 그다음에 김치를 좋아하는 그런 성격 뭐 아니면 좀 핫한 성격이 있는 건데 만약에 내가 제가 이제 일본에서 태어났으면 반대가 되겠죠.
음,
한국을 좀 싫어하고 그다음에 김치나 그런 건 안 좋아하고 뭐 이런 이제 성격의 환경에 의해서 내 성격이 형성되는 거잖아요.
음,
남자 여자를 떠나서 남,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남자였으면 또 성격이 이런 거고 여자였으면 뭐 빨간색 아니면 핑크색을 좋아한다든지 그런 뭐 성격인 차이도 있는 거고 이거는 내가 선택하는 거 아니지 않나요?
음, 네,
음.
그러니까 한국에 태어나는 것은 내가 내가 원해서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아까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음, 음,
네네네네.
이게 그러니까 첫 번째로 질문이 그러니까 내가 영, 그러니까 전세에 제가 영혼으로 있어요. 근데 언제 태어날 건지 내가 선택하는 거 아닌데, 그러니까 언젠지는 저는 모르죠. 왜냐면 신이 아니니까. 근데 하나님은 알고 있냐 이거죠.
네네네네.
첫 번째 질문. 언제 몇 시 몇 분에 어디에서 태어날 건지 알고 있냐 이거죠. 그, 그게 이제 예정이 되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 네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왜냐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 뭐 그런 게시된 바가 없어서 저희의, 저희가, 네.
근데 사실 그게 저 뭐 똑같은 얘기지만 그게 그 전세나 그런 그 예정론이나 그거를 따지면은 이게 반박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오류가 될 수 있는 그런 질문이 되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질문을 하는 거고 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예정이 됐다 그러면은 그러면 저희한테는 자유의지가 없는 거죠.
네네. 네네네.
내가 왜 한국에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냐? 아니면 내가 왜 이재용 씨가 아니고 그냥 평범한 가정에 태어나서 이런 고생을 하고 나중에는 삼성의 사장이 안 되냐?
아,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렇죠.
이거는 제가 노력을 해서 된다라는 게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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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아, 물론 가능성은 있지만 그 가능성은 이재용 씨보다는 훨씬 훨씬 낮죠.
가능성이 그렇죠. 네, 가능성이 훨씬 네, 그렇죠.
그 양반은 사실 대학 안 가도 아마 저기 계열사 그 사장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그 계열사 그 뭐냐 주식을 보유해가지고 일을 안 해도 아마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많이 노력하고, 아, 그러니까 그 양반이 뭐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고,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내 선택은 아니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네.
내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끔 그 환경이 주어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그러니까 그 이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음,
만약에 미국에서 태어났으면은 거의 그 구십구 점 구, 아니 구십 퍼센트는 아니고 몇 퍼센트더라. 거의 팔십 퍼센트인가 이상으로 기독교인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근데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태어났으면 그 사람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그 이슬람 종교를 믿을 가능성이 있다.
이슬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어디서 태어났나도 상당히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은 그건 그 사람의 선택이 아니라면은 그건 강요된 선택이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배웠을 땐 그것 자기가 어느 가정에서 뭐 태어나고 싶다 이런 거를 자기가 선택했다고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선택해요?
나는 여기서 여기서 태어날 거고 여기서 이렇게 살고 싶다라고 정했다고 저는 그렇게 배웠거든요.
아, 그래요? 아. 아, 제가 바보였네요. 아, 여기서 태어난 게 아니었는데 지금 삼성가에서 태어난.
<laughs> 그쵸? 그럴 수- 그렇게 생각.
아, 나 이게
근데 보면은 뭐 어떤 사람은 뭐
부모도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만약에 뭐 가정을
그 그런 그런 가정을 선택했다면
예, 그렇게 하면은
선택했다면 네, 부모도 선택을 할 수가 있- 있게 되는 거겠죠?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근데 뭐 모든 사람이 다 삼성 그 회사 뭐 사장 되고 싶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 뭐 피아니스트 되고 싶은 사람 있고 뭐 항 뭐 항공기 뭐 운전사 뭐 뭐 뭐 뭐 그런 거 되고 싶은 게 다 각자 다 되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그거는 예, 근데 그거는 자라온 환경에 의해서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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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그리고 또 자기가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 그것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모든 게
근데 그 노력이 제 말은 만약에 이- 이재용 씨라고 하면은 별로 노력 안 해도 될 거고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 뭐 삼성의 그 과장밖에 안 된다 이런.
아 근데 근데 문제는 근데 이재용이란 그분이 삼성 사장이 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안, 안 되고 싶지 않은데 강제로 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 사람도 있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건 본인 선택이 본인이 그 그쵸 그쵸?
그 양반 참. 선택, 아, 그 운 좋은 양.
그쵸?
아니, 나도 선택했는데 왜 그 양반이 그쪽으로 됐냐고요.
<laughs> 운, 운 좋게 그쵸?
아, 내가 선택 안
아, 그쵸. 아,
그거는
했나?
그거는 모르죠.
그거는 뭐 모르는 거죠. 네, 저희가 모르는 거죠.
자기가 어떤 선택을 했을지는
아, 이런 바보 같은.
네, 그렇죠. 네.
그쵸. 네, 모르 <laughs> 전세에서 어떤 선택을 했는지는 네,
전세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만약에 저런 말이 맞다면 우리가
네.
그쵸.
선택을 했다면 네,
이유가 있겠죠.
네,
뭐
그 우리의
이유가
이렇게
이유가 있을
있겠죠.
이제 태어난 이유가
네,
거고, 네, 네, 막,
있겠죠.
내가 음,
이- 아, 여기서 태어나면 이렇게 이렇게 살겠고, 대충 그림이 그려지면은, 아, 난 이 삶을, 이 삶을 선택하겠다라고 뭐 우리가 만약 선택을 했다면, 뭔가 뭐 다른 게 이유가 있고 그렇기는 하겠죠.
음, 그쵸. 그쵸. 근데 확실히 우리가 저 망각의 장막이란 걸 지났다 했잖아요.
음,
그래서 전세의 기억을 다 잊어버렸다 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그 막
그 이유가 아 전세의 기억을 다 갖고 있으면 우리가 뭐 어떻게 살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선택의 의지가 아니죠. 자기가 계획에
아니 어떻게 살 건지는 미래니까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근 여기 테스트잖아요.
예,
저희가 어떻게 살 건 어떻게 사는지 그 하나님 그 평가하는 것처럼 그냥 테스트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살 건지 알고 가면은 시험 볼 때 답을 다 알고 풀면은 그거는 시험이 아니잖아요.
아니 사실 그 아까 그 저기 선생님 말씀하신 걸 반박하려고 했는데 그 계속 설명하니까 얘기를 안 했는데 일단 공부를 하잖아요.
선생님이 답을 다 알려주면 네, 네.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그 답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야지 답을 이제 체크를 하는 거죠. 공부를 안 하는 학생이 그걸 못한 못하는 거예요.
근데 시 그쵸. 그러니까 공부를 공부를 했기 때문에 아는 거잖아요.
답을 답을 다 알고 있죠. 그래야지.
근데 공부를 안 했으면 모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선택에 의지해서 행한 거죠.
근데 전생에 대- 아니
나는 공부를 하겠다.
답을 다 알고 있는데 그 답을 틀리게 하느냐 맞게 하느냐 그게 제 선택인 거죠. 답을 알고 있는 게 선택이 아니라 답은 알고 있는데 내가 시험에서 빵점 맞고 싶어.
음,
왜냐면 수능 나는 이제 수시로 대학 일단 들어갔으니까 이제 수능이 필요 없다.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들 위해서 다른 사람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 나는 이제 점수를 빵점 맞기 위해서 알고 있는데 틀리게 하는 그게 제 선택인 거죠. 답을 알고 모르고가 아니라 일단 알아야지 내가 선택을 하는 거죠.
음.
답을 모르는데 그거 어떻게 맞는 답인지 틀린 답인지 선택을 못 하는 거죠.
저 이것도 선택이라고 해요. 답을 알아가 내가 이 답을 알고 싶 알, 알아가겠다라고 선택을 하고 그 답에 대해서 연구를 한 거죠. 근데 나는 어 그거 아, 아, 몰라도 돼 하고 공부를 안 한다 안 한다고 선택을 한 거죠. 그거 처음부터 선택을 한 거죠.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전 전생에 대해서 안다고 해서 아, 알아도 나는 선택할 수 있잖아요.
하면서
하나님을 따라가든 안 따라가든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할
음 그쵸.
예, 아는 거랑 믿는 거랑은 다르듯이 그러니까 하나님 대해서 하나님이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증명했어요.
수 있죠. 음.
하나님이 딱 나와가지고 나한테 이제 증명했어요. 자, 나 하나님이다. 너 이제 나를 부정할 수는 없어. 이제 나를 선택 따라오든지 날 따라오지 말든지 이제 선택을 해. 그러면 되잖아요. 그래서 전생에 대해, 대해도 망각하지 말고 알면 되잖아요. 그러면 오 하나님 확실히 있네. 어, 계산해 봤더니 하나님 따라가면 아 좋겠다. 나 같은 사람 이기적인 사람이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그러니까 믿는다기보다 따라가는 거죠. 선택을 하는 거죠. 근데 제 입장에서는 망각을 했다고 하니까 있는지 없는지 몰라. 하나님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러면 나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선택할 수가 없는 거죠. 없는데 뭘 선택해. 그러니까 사과가 있는데 나보고 사과, 그러니까 손 위에 사과가 없어요. 그런데 누구가 그래요. 사과가 있으니까 먹든지 말든지 선택해라. 내 입장에서는 없기 때문에 먹는 선택은 그게 선택이 아니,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안 먹는 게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건 선택이 아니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자면은 이제 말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망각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선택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망각을 안 했으면 그럼 우리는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지. 제가 설명한 게 좀
아니, 뭔 말인지 이해 다
네네네네.
예.
네네네.
됐어요. 네.
그래서 아까 그 사실 그 다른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 반, 반박하려고 했는데 그, 그 너무 이제 질문을 좀 할 것 같아서 안 했는데 아무튼
근데 이거죠. 그러니까 그 선택할 게 있어야 선택한다 이거죠. 그죠?
그렇죠. 사고가 있어야지 먹든지 말든지 선택하지 사고가 없으면 이거는 선, 이거는 선택을 준 게 아니죠.
음, 그쵸. 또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데 내가 이걸 하나님 믿겠 뭐 하나님 따라가겠다 선택.
이거는. 예. 선, 따라가겠다 안 따라가겠다 그거는 좀 모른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죠.
근데 그쵸.
그러니까 제, 저는 솔직히 뭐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물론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그건 그렇죠.
내 그 마음 깊이는 하나님 있는 걸 아는데 내가 부정하고 싶어서 이렇게 얘기를 한다. 아, 그, 그건
그 그건 아 그건 솔직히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 근데 그런 사람이 있었다곤 이렇게 경전에 나오는데 있는 걸 알아 알면서 하나님을 부정한 사람이 있는데 근데
예.
그건 다 얘기가 다르죠.
네 그거랑 좀 많이 다른데 그쵸?
그러니까 저는 그, 그래요. 뭐 그럴 수는 있는데 저, 예, 저는 아예 논리적으로 예.
하, 아예 모르고 계시니까 그쵸? 그냥 알고 싶은 거고 그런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이 있다는 걸 알면 그때는 이제 선택하는 거죠.
네, 네, 그쵸, 그쵸.
나 하나님 따라가겠습니다. 어, 많이 주니까. 아니면 안 따라가겠습니다. 왜 보니까 좀 악한 것 같아. 그래서 나 안 따라갈래. 그러니까 루시퍼라는 그 천사가 선택했잖아요.
음.
하나님 따라가든지 아니면 자기 그 알아서 가겠다. 이게 진짜 자유의지 선택인 거지. 우리한테는 선택이 아니라는 얘기죠. 모르니까. 없, 없는 거를 어떻게 선택하냐 얘기죠.
근데 저희는 아마 그, 그, 거기서 루시퍼를 따라간 사람이 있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 따른 사람이 있잖아요.
예. 삼분의 일이.
근데 거기서 이미 선택한 것 같아요. 나는 세상에 가서도 하나님을 따르겠다고는 가정하에 이- 이쪽으로 선 거고 나는 가도 하나님 안 따르겠다는 뭐 그런 가정하에 이런 식으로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선택한 거잖아요.
그렇게 선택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 거기서 이미 선택을 했잖아요.
예.
하나님을 따르겠다는 선택. 그러니까 우리가 이 와, 여기 와서도 하나님을 따를 수 있, 다는 선택을 따를 수, 따를 거라라고 계획은 해놨지만 우리가 여기 와서 정말로 하나님을 따르는지 안 따르는지 하나님 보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제 그 하나님에 대해서 망각했기 때문에
근데 근데 이미 이미 정했잖아요. 나 하나님 따르겠다 정했는데 그 일로 오면 그 당연히 망각의 장막 없으면 당연히 계속 따라서 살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하- 사탄의 계획이랑 똑같아요. 사탄은 모든 사람이 그 하나님한테 돌아가게 만들.
아니 모든 사람 아니 하나님을 백 퍼센트 안다고 해서 그러니까 루시퍼도 하나님 백 퍼센트 아는데 선택 안 했잖아요.
그 선택할 거 없고
하나님 선택 안 했잖아요.
아니 하나님을 선택을 안 한 게 아니라 그 방법을 선택 안 한 거죠.
그것처럼
하나님을 안 따른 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싫다고 하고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 그게 이제 선택인 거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
그렇죠?
만약에 하나님 그러니까 막 망각을 안 하고 그 전세에 대해서 알면은 아 내가 그랬었네. 이제 내가 여기 왔지만 나 이제 하나님 안 따르겠어. 이렇게 루시퍼처럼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좋은 걸 줘도 아, 난 싫어 그거. 난, 난 그런 거 싫고 그냥 난 내, 내가 갈 길 가겠으니까 나 상관하죠. 이렇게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 대부분 사람들은 그러겠죠.
네.
좋은 거 주니까 가겠, 어, 저, 줘요, 줘요.
음.
어, 저 따라갈 테니까 이렇게 얘기할 거잖아요. 근데 루시퍼처럼 삼분의 일 사람들처럼 알면서도 좋은 거 주는 걸 알면서도 그거 아닌 것 같아. 나는 다른 생각이 있어 하면서 또 저기 다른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게 이제 진정한 선택이지. 그 전에 선택했는데 지금은 몰라가지고 또 선택해라. 그거는 좀 아무튼 예.
일단은 알아야지 선택할 여지가 생기는 거잖아요. 사실 형제 말씀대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있어야지 선택을 여지가 있다는 얘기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음, 사실 그 부분은 되게 힘들어요. 아까 그 형제 말씀하신 믿는 믿음과 아는 것의 차이랑 약간 좀 연관이 되는 거죠. 사실 이거는.
예.
근데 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저희도 이제 뭐 안다고는 표현을 하지만 아까 형제 말씀한 것처럼 백 퍼센트 아는 게 아니죠. 보지 않았으니까 믿는 거죠, 사실은. 근데 음, 하나님께서는 그 믿는 것조차도 아마 선택을 하도록 만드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도 초반에는, 저도 초반에 이, 이 선교사를 하기 전에 사실 신앙 없었어요. 저도 그냥 하나님에 대한 신앙 약간 조금 있었어요. 진짜. 예, 하나님 그냥 의지하는 정도. 예수님 뭐 그런 거 신앙 전혀 없었어요. 저도 예수님이 그냥 지, 지식 그대로 아 우리 위해 돌아가신 분, 뭐 옛날에 있었던 하나님의 아들 그렇게만 알고 신앙 그런 건 없었어요. 근데 저도 뭐라고 할까요? 믿겠다고, 아, 믿겠다고 아니고 알아보겠다고 제가 하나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기도를 할 때. 제가 이거 알아볼 테니까 당신이 원하면 알려달라. 제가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내가 경전 읽고, 내가 선교사 하면서 경전 읽고 이것저것 다 공부해 볼 테니까, 내가 스스로 공부하면서 알아볼 테니까 당신이 원하면 알려줘라. 내가 해보겠다라고 했고, 제가 그 마인드로 시작을 했어요. 사실은. 사실 그게 좀 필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정말 그냥 백 퍼센트 알 때까지, 내가 백 퍼센트 알 때까지 안 믿어 라고 하면은 사실 못 믿을 거라고 저는 생각. 아까 그 유대인 말한 그것처럼 백 퍼센트 알 수는 없잖아요, 사실 저희가.
그러면 자유의지가 없는 선택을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아무런 저기가 그러니까 아무런 저기 뭐 기반이 없이 뭐 그 과학적이나 논리적인 그런 거 없이 자 하나님 있다 없다 나 얘기했어 이제 선택을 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고 그냥 얘기했으니까 하나님 있다 없다 선택해. 그거를 선택 먼저 하라는 얘기잖아요.
그, 미, 그렇죠. 그, 그, 이 큰 길에서 살짝 세부적인 길은 시도해 보겠냐? 시도해 보지 않겠냐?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있다 없다를 먼저 선택하고 그다음에 있다라고 하면은 이 양반 따라가는 선 그러니까 이 양반 따라가는 선택 또는 이 양반 따라가지 않는 선택. 여기는 없다고 했으니까 이 양반 따라가는 선택은 없는 거죠. 그냥 한 길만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기서 큰 줄기 여기서 먼저 있다 없다를 아무런 저기 과학적인 근거 없이 그냥 일단 선택을 하라 이런 얘기잖아요.
네네. 네. 근데 그 거기 가기 전에 여기 살짝 세부적인 길에 거기를 해보겠냐? 그거를 아, 그 있다는 것을 알기 위해 시도해보겠냐? 시도해보지 않겠냐는 길이 또 하나 가지가 있어요. 만약에 시도해보지 않겠다고 하면은 그냥 그대로 안 믿는 걸로 가겠죠. 왜냐하면 공부하기 공부를 하기도 하지도 않겠다는 의미, 의미가 되겠죠. 정답을 모르게 되죠. 공부를 하지도 않겠다고 선택을 하면 아예 정답도 아예 모르게 되겠죠.
예, 예,
그것과 비슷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선 우리 스스로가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해보고 경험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 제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그것에 가기 전에 우리는 먼저 이제 알아보겠다고 결심, 결심을 한 거고 지금 형제님이 알아보기로 결심을 하게, 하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일단 이 길로 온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있다 없다를 알기 위해서 형제님이 이제 경험을 해야 되는 거죠. 경험하고 알아야 되는 거죠. 이제
예, 그러니까요. 이제 그 이제 아- 있다 없다를 이제 선택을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게 이제 선택권인데, 근데 아무런 저기 과학이나 논- 논리적인 근거 없이 이제 일단 선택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이 길이죠, 지금.
이거는 그러니까 선택 실제 자유의지, 그러니까 선택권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질문인 거죠.
음,
이게 선택권이 있는 거예요?
있는 거죠.
음.
그 자기가 공부를 해보겠다고 선택을 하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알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수학이라는 과, 과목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거 먼저 선택하고 이거를 공부하겠냐 안 하겠냐 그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근데 지금은 형제님이 선택을 한 거죠.
근데
공부를 해보겠다는 걸로. 그래서 아- 알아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게 먼저 있다 없다라는 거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공부를 하겠다라는 그러니까 뭐, 뭐 예를 들었으니까 얘기를 하는 건데 공부를 하겠다라는 것은 뭔가 이제 책, 그 뭐 과목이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네.
근데 그거 자체도 모르고 과목이 있는 건지도 모르고 <laughs> 공부를 하겠다라는 선택을 먼저 해야 되겠고 그럼 그 과목에 대해서 선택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저기 이 공 이거를 이제 그 배우겠다라는 것을 또 선택을 해야 되는 거 그런 식으로 가는 건가요?
그렇죠. 이건 사실 알, 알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계란, 닭이 먼저냐랑 좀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사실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는 뭐라고 하지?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알고 먼저 있는 것을 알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를 내가 그것을 공부해서 알아보겠다라가 이게 저희 입장에서 그게 먼저인 거죠. 하나님이 있, 있느냐 없느냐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있어서 네가 공부를 해서 아 알게 됐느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있는지 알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서 공부를 해서 아 공부 백날 해봤는데 없더라.
예.
그러면 이제 없는 거고 공부하다가 어 있는 것 같아. 내가 신앙이 좀 생겼나? 아니 내가 내가 느낌으로 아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믿게 돼. 믿는 걸 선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그러면 이제 처음으로 다시 돌아오는 건데 결국에는 이제 아무런 이제 근거 없이 일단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런 근...
네.
근데 만약 하나님이 어, 딱 보여주고 어, 나 믿으면 너 신 될 수 있고 안 믿으면 너 지옥 가 이렇게 말하고 말한 전제에서 그렇게 우리가 믿으라 안 믿으라 선택하면 다 믿는다고 선택할 수밖에 없잖아요.
아니요, 루시퍼는 선- 삼분의 일은 선택 안 했잖아요.
아니죠. 루시퍼는 그때 그 하나님이 그 나, 너가 날 안 따르면 너 지옥 간다라고 말 안 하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제 비슷한 거잖아.
그렇죠.
아, 네, 네,
어차피 그게 그게 결국에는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비슷 네. 그렇죠.
그 하나님이랑 같이 안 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거니까. 근데 그걸 알면서도 그 결과를 알면서도 루시퍼는 선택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진정한 자유의지라는 얘기죠.
음,
확실하게 자기가 뭘 어떤 자기 결과에 대해서 그 책임을 책임이 따른다는 걸 아는데도 지옥에 간다는 걸 알면서도 그걸 선택했다 이거죠.
음, 아니 그- 아니요. 그렇게 안 했어요. 하나님이 루시퍼가 떠나 그 선택을 하고 떠나는 그 순간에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너는 날 안 따랐기 때문에 육신을 받을 수 없고 너는 이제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아니 근데 그 루시퍼가 그 똑똑한 양반이 그걸 몰랐을까요? 그러니까 뭐 저 예수 같은 그런 이제 최고의 권능을 갖고 있는 그 하나님 뭐 저기 두 번째 적인데 그 정도는 알, 그 지금보다는 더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이제 들었었는데 그럼 당연히 나, 나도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 양반도 그거 그 생각을 못한 거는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을 배척, 하나님을 떠나면 그 결과가 그렇게 된다라는 것을 아마 알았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물론 그거는 또 저기 토론 대상이긴 한데 아무튼 그런 자기 그 결과에 대해서 알고, 그러니까 저기 그 하나님이랑 같이 안 있으면 뭐 고통받, 그거 알면서도 그렇게 선택을 했어요.
네네네, 그렇죠.
그 삼분의 일이면은 그 상당히 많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한테 와도 아, 나 당신 안 믿겠어. 난 마음에 안 들어. 난 내 길 가겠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뭐 나는 아니, 그래서 나 내가 될 수도.
네네네, 네네네.
아무튼 뭐 그러니까 이거는 선택을 우리한테 줘, 주라 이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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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택권을 주, 주고 그거에 대해서 책임지라고 그러지. 하나님 있는 점지도 모르면서 아니면 어떤 사람도 저 같은 경우는 아무리 생각해도 없는데 뭘, 뭘 선택하라는 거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좀 자유의지, 그러니까 선택권을 주- 우리한테 준 게 아니다 이런 얘기죠. 진정한 그 선택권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그거에 대해서 그, 그 결과도 알고 그러면 우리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진정한 선택권이 있는 거죠. 사과가 있듯이. 사과가 없으면 이건 뭐 선택권이 아니에요. 사과가 있어야지 내가 먹든지 말든지. 배고프면은 아 배고파도 사과가 있으면은 아 나 사과 안 먹어. 나 참아볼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배고프면은 어떤 사람은 사과를 먹겠죠. 선택하겠죠. 근데 사과가 없으면 배고파도 이거는 먹을 수가 없어요. 이건 선택 아무튼 뭐 선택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백 퍼센트 뭐 증명하고 알면은 그때는 우리가 진정하게 그 진정한 자유의지를 행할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건데.
이, 이런 생각도 있어요. 방금 생각난 건데 그 사탄이 여기까지 생각을 못 했을 수도 있죠. 저희도 저 버스 뒷문으로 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걸 알고 있, 있으면서도 어, 그 어떤 사람 뭐 타는 거 봤는데 어, 이 정도 가끔 한 번쯤은 뭐 뭐 뭐 어 내가 뒷문으로 타도 다 앉아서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고 이렇게 뒷문으로 타는데 그 버스 기사가 뭐라 그랬어요. 화냈어요. 왜 뒷문으로 타느냐? 여기 사람들 이십 분 동안 기다리고 있었는데 왜 뒷문으로 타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탄도 그랬을 수도 있는 거죠. 어 나는 이 정도 하나님 떠나도 하나님이 날 사랑하니까 날 지옥에 보내진 않을 거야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랬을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럴 수도 있겠죠.
음, 그거는 얘기, 얘기,
그거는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은 몰랐다라
근데 좀 그죠.
어, 그거는,
할까?
몰라 근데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거는
근데 이건 완벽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예, 예.
얘기가 다른 건데.
완벽한 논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형제님의 생각에는 백 퍼센트 다 알려준 다음에 선택권을 줘야 한다는 의- 입장인 거죠.
백 퍼센트 알아야지 선택권을 우리가 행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선택권을 준 거, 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한테 선택권을 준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백, 그래서 백, 음, 백 퍼센트 완전하지 알, 알지 않으면 그건 진짜 선택권이 아니고, 음, 그렇죠.
마- 만약에 모르면은 그거는 선택권이 아니라는 얘기죠.
근데 모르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어린애가 그 불에 대해서 그 불을 만지는데 어른들이 아무리 얘기를 해도 걔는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불을 또 만져요.
음,
물론 이제 뜨거운 거 알기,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하긴 하겠지만 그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만지겠죠. 근데 걔는 이제 아 내가 이제 불을 만지면 뜨거운데 그거를 내가 알면서도 만지겠다. 이건 아니죠. 모르니까 얘는 또 만진다 이거죠.
음,
우리 같은 경우에 그, 그 하나님이 진짜 진짜 있는지 없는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반하, 배반하고 그러면 그 우리가 선택한 그 선택권은 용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우리 너 너가 이렇게 선택했으니까 네가 책임져 이게 아니고 그래서 진정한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용서를
음,
선택권이 아니죠.
해주는 거죠. 그렇죠. 용서, 음,
어린애처럼 이제 모르니까 아, 너 하지 마. 계속 얘기해도 모르 몰라도 그냥 강제로 이제 너 불 불 가까이 가지 마 하면서 잡아 끄는 거죠. 그 그냥 어 그래 너 선택이야.
음,
너 가서 너 불 너가 선택했으니까 네가 이거 불 대 이게 아니라
음.
맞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저희에게 주어진 것이 그 영옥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저희가 여기서 살면서 선택하지 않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 뭐, 그,
선택한 게 아니고 선택권이 없으니까 그냥 선택을 안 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못 한 거죠.
형제님 이야기의 말씀 입장이 대로라면 못 들은, 완전히 못 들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네, 그렇죠.
예, 예. 아니 들어도 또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면 예, 예, 예.
들어도 이제 모르는 사람이 있으니까.
예.
그래서 그 다음 생에 그 영옥이라는 곳에 가면은 죽게 되면은 이제 다 보이, 알게 되겠죠.
예, 그건 백 퍼센트 알죠. 이제 하나님이 존재하고 내 사후세계도 알고 다 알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근데 거기서 또 이제 예수님과 같이 또 다른 이제 거기 그곳의 영들에게도 복음을 전파하는 성- 사람들이 있어요. 그 네.
아니 그러니까요. 거기 왜 거기서 주- 주냐 이거죠. 여기서 주면은 되는데 여기서도 어차피 아니 제 말은 그러면 거기 그러면 거기서도 그러면 저기 그렇게 하지 말고 또 시험의 시간 주고 또 시험의 시간 주고 그럴 수- 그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 그 사실 그래 그래서 시험의 시간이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금처럼 그거 그거는 논, 제가 봤을 때는 논리적이지 않다라는 얘기죠.
왜 거기서는 다 보여주고 완전히 다 알게끔 하고 이제 선택해라 하는데 여기서는 안 하냐 이거죠. 그건 시험이 아니라는 얘기죠.
음, 아, 대신 거기서는 못하는 게 있어요.
시험이라는 것은
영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는 육신이 있잖아요. 모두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침례를 받고 그 침례를 받음으로써 하나님 이제 믿고 그렇게 할 수, 그 침례를 받으면서 이제 하나님 왕국을 받을 수 있는 건데 그 사람은 육신이 없기 때문에 침례를 받을 수가 없어요. 알고는 있지만 아, 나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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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데 어, 나 육신이 없어서 이제 침례도 못 받고 하나님을 이제 따르겠다는 나 자신의 그 신앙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근데 그래서 저희가 하는 조금 깊게 들어가긴 한데 저희가 성전 사업이라는 것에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이렇게 해주는 게 있어요. 거기서 거기서 이제 믿게 된 사람들을 위해 저희가 대신해서 저희 육신으로 침례를 이렇게 대신해서 받아주고 그런 게 있어요.
아니 그거는 또 이제 그 선택권을 침해받은 건데요.
네, 약간
아닌가요? 아니 왜 저기 거기서는 또 선택권이 없는 거예요? 왜? 육신이 없다고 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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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얘기는 다른 겁니다. 이, 얘기, 이 얘기는 이 얘기는 다른 건데 어쨌든 형제 아까 이야기를 돌아가면은 선생님께서는 왜 두 번째에서 모든 걸 다 알려주냐는 거죠.
네.
처음부터 알려주지 않고
음,
네, 그건 시험이 아니란 얘기죠.
그런 거죠.
그거는.
왜냐면은 사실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첫 번째 그래서 다 알려주면은 대부분 사실 뭐 선택하지 않는 사람도 있겠지만 좀 많은 사람, 네, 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 걸로 사실 그 따르겠죠.
삼분의 일이 가능은 한데 그 처음에 전세에서도 삼분의 일이 떠났잖아요. 그거 알면서도.
네네. 뭐 그러면은 가정에서 삼분의 일이 떠나 안 믿는다고 칩시다.
네, 네.
삼분의 이가 믿고. 근데 하나님은 그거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저희가 이 지구에 있으면서 육신으로 있으면서 시험을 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안 믿어도 안 믿는다고 선택을 해도 두 번째 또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논리가 뭐냐 이거죠. 근데 그거는 육체가 없기 때문에 그 저기 그 선- 내가 선택을 해도 그 똑같은 그 저기 뭐냐 그 상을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네,
그 그거는 그거는 그러니까 뭐 뭐 제가 이해를 했다라고 하면은
똑같은 상을 받는 게 아니면 어떤 얘기죠?
그렇죠.
제대로 이해했으면은 두 번째에서는 그러니까 지금
음, 네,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 그,
네,
말고 이제 죽은 후에 가면은 그때는 다 알려주기 때문에 알려주기 때문에 그때는 진짜 선택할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육체가 없기 때문에 그 아, 예, 침례를 못 받고 그래서 그, 그 뭐냐 여기서 현재에서 그 선택한 사람들보다는 상을 적게 받는다.
네네, 네네. 침례? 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 아닌가?
네, 이제
네, 그런 게 아니에요.
아, 그거 아니에요?
네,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서 아까 장로님 말씀드렸던 게 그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침례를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아까 억울하죠. 그 사람들이 아, 나 여기서 선택 못했는데 이제 와서 선택권 주면 어떡하냐.
네, 그렇죠.
나 침례 못 받았다. 해영광 못 간다. 라고 하면 억울하잖아요.
여기서 그러면 이제 여기서 선택을 하나님 있는 걸 알면서도 안 따랐으면 그 옥은 못 가고요.
아, 알면서도 뭐 안, 선택을 안 했다. 아, 글쎄요.
그러니까 그 저기 그 천사들처럼 삼분의 일 정도 따로 그 알잖아요.
어, 네네네네.
백 퍼센트 알잖아요.
그럼 그러면 거기서도 선택을 안 하겠죠, 그 사람은.
그죠?
아, 네. 저희 영혼이 그대로 가잖아요. 사실 영혼은 변함없이. 네, 이, 네, 그래서 음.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마이너를 한 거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선택을 해도 그 여기서 선택한 거랑 똑같은 그런 거를 한다고. 거기에 훨씬 더 낫네. 거기는 왜냐면 백 퍼센트 알려주니까 이거는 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면서 선택을 하는 것보다는 백 퍼센트 그러니까 거기서 왜 똑같은 상을 줄 거면 왜 그 단계를 그렇게 나누는 이유가 뭐냐 이거죠.
그래서 사실 여기서 선택했다고 해서 여기서 거기 가서 선택한다면 백 퍼센트 보장은 없어요. 백 퍼센트 보장은. 그렇죠. 거기 가서 마음 바뀔 수도 있고 여기서 선택 안 했다가 어?
그렇죠.
가보니까 다르네? 어, 선택해야지?
예.
라고 할 수도 있고 여기 가서 아 그래도 안 해. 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응.
예, 그럴 수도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 개를 만들어 주시. 여기서 선택했.